너구리는
시작.
너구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너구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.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안녕. 너 혼자 있었어?
어. 내일 뭐 입을 거야?
맞춤인 거지.
예쁘네요.
괜찮지? 제 스타일이야. 머리 이렇게 딱 여기 뒤에 여기 빼주고.
당연하지.
Come on, come on.
아, 이상해. 이상하게 막.
네.
안녕히 계세요. 여기도 이 방에도 역시 할 게 없다고 했다. 좀 방바닥이 되게 따뜻.
시차 적응을 못해서. 너무 시끄러워서.
뭐 하실 거예요?
만두 애교를.
만두 애교. 아.
만두를 달라는 저의 마음을 표현해 볼게요.
하나, 둘, 셋.
나 저거 만두 하나만 주면 안 돼?
우와.
와, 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MBC.
아, 좋습니다. 예.
MBC.
예리 씨, 애교 한번 봅시다. 방금 전에 했던 거.
나 꿈꿨도.
네.
나 꿈꿨도. 선배님 꿈꿨도요. 우와, 귀여워. 뭐죠? 함께요, 이건가? 함께요. 함께요. 우리도
아, 귀엽네.
덤덤이잖아요. 저희 이번 신곡 덤덤 반응 덤덤하면 no no해! 덤덤하면 no no해! 많이 사랑해주세요. 뿅뿅. 진짜 잘 보내세요.
아, 이거.
있잖아, 내가 너를 좋아해. 있잖아, 내가 너를 좋아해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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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 내가 너를 좋아해.